어, 이번 주부터 우리가 케이티, 삼성, 다음 주에 키움, 그 다음에 케이티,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두산을 만나고 유월 육일 날 한화를 만납니다. 유월 육일 날 한화를 만나기 전까지 열다섯 게임을 하는데 그 열다섯 게임 동안 십이 승을 합니다. 그리고 도영이가 홈런을 일곱 개를 칩니다. 저의 예언입니다. 도영이가 미친듯이 홈런 레이스를 시작합니다. 두 게임 걸로 하나씩 홈런을 깔 거고요. 그래서 홈런 일곱 개를 치고 최형우가 이십 타점을 쓸어 담습니다. 그래서 열다섯 게임 동안 십이 승 삼 패를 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유월 육일 날 한화를 만납니다. 그렇게 될 겁니다. 정확하게 그렇게 될 겁니다.